위기와 기회, 그리고 그 사이에서 진짜 판을 바꾸는 사람들이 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모든 준비를 끝냈는데 예상 못한 일이 벌어져서 모든 게 틀어지는 상황. 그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뭘까요?
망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조직에서는 누군가가 움직이기 시작한다. 리더 옆에서 혹은 뒤에서 판을 바꾸는 사람들, 바로 참모들이다.
일. 위기는 어떻게 오는가?
위기는 크게 떠들며 오지 않는다. 조용히 예상 밖으로, 심지어 준비된 순간에도 찾아온다. 내부 갈등일 수도 있고 환경 변화일 수도 있고 아니면 외부의 공격일 수도 있다. 그래서 리더는 언제나 plan A, B, C를 준비한다. 그런데 정작 위기가 닥치면 그 모든 플랜은 무력해질 수 있다. 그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상황을 직시하고 변수를 감지하며 실행 가능한 길을 만들어내는 사람, 바로 참모다.
이. 고전에서 배우는 참모의 힘, 한신의 배수진.
한신은 아무 전투 경험도 없는 병사들을 이끌고 전투에 나섰다. 이길 수 있었을까요? 한신은 상식을 뒤집는 전술을 썼다. 바로 배수진. 물을 등지고 진을 치는, 즉 도망갈 수 없게 만드는 전술이다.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 병사들에게 간절함을 각인시킨 거죠. 전투 경험이 없던 신병들이 목숨을 걸고 싸웠고 결국 이겼다. 환경을 읽고 인간의 본성을 활용한 전략. 그게 바로 참모의 방식이다.
삼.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
배수진이 육지에만 있는 게 아니다. 조선 수군이 괴멸하고 나라에서는 수군 해체하자는 말이 나왔을 때 이순신은 이렇게 말한다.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삼백 척의 적을 열두 척으로 막아냈다. 지형을 이용하고 심리를 이용하고 타이밍을 조절했기에 가능했다. 그야말로 바다 위의 전략가였다.
사. 죽음 앞에서도 긍정, 체 게바라의 시선.
체 게바라가 쿠바 혁명을 시작할 때 여든 명이었으나 쿠바 상륙 후 살아남은 건 열일곱 명이었다. 그 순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건 실패다, 이제 끝났다. 그런데 체 게바라는 이렇게 말했다.
아직 열일곱 명이 남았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
이건 단순히 긍정적인 게 아니다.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절망 속에서 전략을 설계한 것이다. 그는 그 이후에도 게릴라 전술, 외교, 심리전을 총동원해 불가능해 보이던 혁명을 성공시켰다. 절망 속에서 희망을 말하되 전략은 냉정하게, 이게 참모의 핵심이다.
오. 칼 없는 전쟁 외교 참모들, 소진과 장의.
중국 전국시대 소진과 장의는 칼 한 자루 들지 않고 중원을 뒤흔들었다. 소진은 여섯 개국을 연합시켜 강국 진나라에 맞섰고 장의는 그 연합을 깨뜨려 진나라가 천하를 얻도록 만들었다.
이들은 상대국의 심리, 자존심, 공포심을 정확히 읽었다. 그리고 말 한마디로 전쟁의 방향을 바꿨다. 참모는 책상머리에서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설계하는 사람이다.
육. 참모란 어떤 사람인가?
참모는 단순한 조언자가 아니다. 전략가, 실행가, 설득가, 심리 전문가다. 위기를 미리 읽고 상황을 진단하고 감정을 설계하고 실행 가능한 길을 제시하는 사람. 지금 우리 조직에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참모가 있는가? 혹은 자신이 그런 참모가 될 수 있다고 느껴본 적 있나요? 위기 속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기회를 보고 설계하고 실행하는 사람, 여러분 자신이 미래를 바꾸는 사람이 되어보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